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신규 챔피언 카드를 좀 소개해드릴 시간이 왔어요. 이름은 리틀 프린스. 아주 골 때리는 챔피언 카드가 하나 나왔습니다. 일단 코스트는 3엘릭서고 스킬이 무려 3엘릭서예요. 소환해서 스킬까지 쓰면 6엘릭서가 나가는 거고, 지금까지 나온 챔피언들 중에 스킬이 가장 비싸죠. 얘는 한마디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인간 석궁인데 <laughs> 얘는 그냥 스킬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격을 할수록 공격 속도가 빨라지고 스킬을 쓰면은 가디언이라고 하는 저 녀석이 나타나가지고 아주 그냥 발광을 합니다. 근데 저 녀석이 겁나 세. 가디언 믿고 까부는 꼬마 왕자님 느낌의 컨셉의 그런 카드예요. 사거리가 6으로 머스킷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저 체력인데, 제가 조금 이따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지만 파볼에 한 방에 안 죽습니다. 진짜 실피 조금 남는데 와, 이게 엄청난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여기 설명에는 리틀 프린스가 움직이지 않으면 공격 속도가 증가한다고 되어 있는데 저것도 궁금해서 제가 빙결 때리고 공격 속도 빨라지나 해봤어요. 자, 잡소리 그만하고 바로 영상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소환을 하고 스킬을 안 써보겠습니다. 타워에 어느 정도 데미지를 줄 수 있는지. 근데 3엘릭서 치고는 나쁘지 않아요. 타워 체력 3분의 1 정도 깎습니다. 자, 그럼 스킬을 쓰면 어떻게 되냐. 이 보시면은 스킬 바로 써볼게요. 이게 스킬을 쓰면은 바로 나가는 게 아니고 약간의 delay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스킬을 미리 때려줘야 됩니다. 자, 스킬 쓰면 저 가디언이 나와가지고 몸빵을 해주는데, 지금 보시면은 스킬 쿨이 무려 이게 30초짜리예요. 그러니까 한 번 스킬 쓰면은 두 번은 못 쓴다고 보셔야 됩니다. 스킬은 딱 한 번밖에 못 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스킬을 쓰면 저 가디언이 나올 때 나오면서 범위 공격을 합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서 싹쓸이 해버리는데 이게 좀 사기예요. 저 범위 공격이 사기가 아니고 이게 나오면서 유닛을 밀거든요. 근데 이 미는 게 사기입니다. 이게 나올 때 미는 게 대형 유닛을 밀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디언 나오는데 delay가 있어서 좀 미리 스킬을 써야 됩니다. 밀리는 거리 보셨습니까? 이게 무지하게 많이 밉니다. 페카가 밀렸다는 뜻은 골렘, 자이언트 다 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말뚝딜 할 때 그 딜량도 무시를 못해가지고, 자 보세요. 공속이 점점 빨라지기 때문에 3코 치고 나쁘지 않은 딜링을 갖고 있고, 스킬을 쓰면은 잠시 동안 공격을 멈춰요. 다시 공격할 때는 바로 최대 공격 속도를 내줘요. 자, 그럼 이 스킬을 어느 타이밍에 쓸 때가 가장 좋을까? 모든 챔피언 카드가 그렇듯이 최대한 아슬아슬하게 써줘야 됩니다. 요 리틀 프린스가 잡히기 직전에 바로 써줘야지.
근데 이게 조금만 늦어도 이렇게 잡혀버려요. 이게 delay가 제가 체감하기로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보다 좀 빠르게 스킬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이렇게 직선거리에 있을 때 딱 쓰게 되면은 토네이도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밀립니다. 방금 프린스 돌진까지 끄는 거 보셨죠? 근데 이게 프린스 돌진만 끊는 게 아니고 별의 별걸 다 끊습니다. 자, 능광 어디까지 밀리는지 보세요. 자, 이렇게 직선거리에서 딱 스킬을 쓰게 되면은 뭐 거의 저 세상 끝까지 밀립니다. 이 리틀 프린스를 쓸 때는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이 이 리틀 프린스의 위치인데, 스킬을 쓰면은 가디언이 리틀 프린스를 중심으로 직선거리로 나가기 때문에 상대 유닛과 내 리틀 프린스가 직선일 때 스킬을 잘 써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직선일 때는 엄청난 힘을 또 발휘하거든요. 야, 이게 돌진하면서 들어가는 데미지가 생각보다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쟤가 체력도 많고 데미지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리틀 프린스보다 훨씬 낫습니다. 자, 그리고 좀 비효율적이긴 하지만 호그가 왔을 때 호그를 완막할 수 있냐? 제가 조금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완막은 일단 안됩니다. 무조건 한 대는 맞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스킬을 타워 뒤에서 쓰게 되면은 얘가 타워를 관통하면서 데미지를 넣습니다. 뭐 실제로 이런 장면이 거의 나오진 않겠지만 타워도 뚫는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좀 재미난 실험을 해봤는데, 자, 보시면은 항상 적 유닛 뒤에서 썼거든요, 스킬을. 근데 이렇게 앞에서 스킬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쭉 끌고 밀리진 않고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이렇게 가버립니다. 애초에 저렇게 앞에다가 소환을 하게 되면은 이 직선 상황을 제대로 만들기가 힘들어요. 석궁도 잘 막을 것 같아서 조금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리틀 프린스의 최대 단점이 뭐냐면은 원거리 유닛 상대할 때 효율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근거리 유닛들 상대할 때는 진짜 센데 상대도 원거리인 경우가 조금 애매해요. 왜냐면은 이 사거리 밖에서 안전하게 공격을 하자니 스킬을 쓰면은 안 맞고, 가까이서 이렇게 스킬을 맞추게 되면은 리틀 프린스는 잡힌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격 속도도 빨라가지고 이거 무덤 굉장히 잘 맞거든요, 생각보다. 물론 다고 정도만큼은 아니지만 이게 일정 수준 지나면 이런 식으로 공속이 빨라져가지고, 아, 이거 무덤 어떡하니 이거. 자, 그리고 스킬을 쓰면은 뒤에서부터 얘가 튀어나오면서 데미지는 그래도 다 들어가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별의 별걸 다 민다고 했는데 진짜 신기한 거는 도둑의 대시를 밉니다. 야, 나는 도둑의 대시를 끊는 건 처음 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밀긴 미는데 웃긴 게 결국은 잡힙니다. 이런 식으로 도둑이 대시를 하면은 일단 얜 죽은 거라고 보셔야 돼요. 얘 못 살립니다.
이거를 살리려면은 그냥 애초에 미리 써야 돼요. 이렇게 대시를 하기 전에 그냥 미리 써버리면은 살릴 수는 있는데 엄청 비효율적이죠. 그리고 이렇게 똑같은 놈들끼리 만났을 때 동시에 스킬을 쓰면 어떻게 되냐, 누가 누가 이기나. 이거는 살짝 먼저 쓴 놈이 이기기는 하는데 뭐 그다지 의미가 있진 않고 솔직히 말하면 썸네일 만들려고 촬영했어요. 자, 그렇다면은 로켓도 못 미는 우리 수도자의 스킬을 밀 수 있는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죠? 안 밀려요. 야, 역시 수련을 오래 해서 그런지 돌같이 흔들리지 않는 마음, 이거는 인정해줘야 돼. 뭐 골렘 같은 거는 그냥 종이짝처럼 날아가 버립니다. 자, 이 잘 보시면은 얼마만큼 밀리는지 보세요. 아주 그냥 종이 비행기 마냥 날아가 버리죠. 제가 볼 때 리틀 프린스는 빅덱 카운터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원거리 유닛 상대할 때가 좀 효율이 많이 안 좋습니다. 스킬 타이밍 잡기가 너무 어렵고, 스킬로 맞추자니 리틀 프린스가 죽어버리고 살리자니 스킬을 안 맞아서 결국은 집니다. 그래서 본인보다 사거리가 짧은 저런 아처퀸이나 이런 거 상대할 때는 또 효율이 올라가요. 상대방 사거리가 길수록 리틀 프린스는 많이 힘들어진다. 자, 일자 오는 거? 자, 세상 끝까지 밀어버릴 수 있습니다. 자, 가디언 부르는 순간 강 건너편으로 그냥 저 세상으로 다시 보내버리는데, 이거 빅덱이 진짜 굉장히 암울해지는 순간이죠. 더 멀리 밀어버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뒤쪽에서 소환을 해봤는데 안됩니다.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또 마냥 잘 밀리냐, 그것도 아닌 게 이 직선을 잘 맞춰줘야지만 제대로 밀리는 거라서 조금만 엇나가도 이렇게 망해버려요. 자, 그래서 아까 파볼에 살아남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파볼 맞으면은 요 정도 남습니다. 요 정도. <laughs> 예, 살긴 살아요. 그럼 독마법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 독마법도 정말 정확한 위치에 딱 맞게 뿌려주셔야지 딱 잡습니다. 조금 빠르게나 늦게 쓰면은 못 잡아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빙결 때리고 공속 테스트 해봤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장면이거든요. 빙결 쓰면은 공속이 빨라졌다가 다시 끊겨요. 다시 풀리게 되고 3코 치고는 데미지가 괜찮죠? 얘가 조금만 이렇게 자리를 움직여도 공격 속도가 다시 원래대로 느려집니다.
아, 그리고 요 리틀 프린스는 모두에게 공짜로 한 장 주어진다고 하니까 나오면은 한 번씩들 써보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으로 총평을 좀 내려보자면은 이게 3코스트에 스킬 3코스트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6코스트를 써야 되는데 저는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이게 스킬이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잘못 쓰면은 3엘릭서가 그대로 날아가 버리고 스킬 타이밍 맞추는 게 진짜 어려워요. 스킬을 쓰면은 가디언이 조금 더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출시됐는데 와 이거 개사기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이거를 <laughs> 게임에 써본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